12월 15일 수요일이고요. 렘테크놀러지로 이제 크게 장 시작부터 손절을 하고 나서 제일 많이 이제 복구에 도움이 된 게 바로 이 대원제약이라는 종목이고요. <clears throat> 대원제약은 어제죠. 14일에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고요. 사실 어제부터 뉴스가 아니고 어제부터 이 종목을 보고 있었는데 좀 계속 좀 의심을 하다가 결국은 못 잡았고요. 매매는 요렇게 했고, 어제는 매매를 한 적이 없고 대신 뉴스는 봤는데 뉴스 내용이 나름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게 상한가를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미 좀 늦어서 매매를 못했고, 대신 오늘 장이 시작했을 때 제가 원했던 흐름대로 흘러간다라고 하면 꼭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벼르고 있던 종목이고, 일단은 이것도 이제 이렇게 이제 장막판에 몇 번 똑같은 얘기를 몇 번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장막판에 어거지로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은 갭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역시나 시가 갭이 전혀 없었고, 근데 시작하자마자 바로 한 4% 가까이 슈팅을 주는 척 하면서 마치 바로 갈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 절대 바로 들어가지 않고 좀 지켜봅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눌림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눌리는지 그걸 보고 이제 보통 대응을 하는데, 딱 두 번째죠. 이제 9시 3분 두 번째 이제 그 상승폭만큼 슈팅폭만큼 그대로 빼버리면서 아주 이제 바람직한 현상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잡은 거는 한 10분쯤 됐을 때 시가 아래에서 잡아서 바로 슈팅이 나오길래 바로 정리를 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여기죠. 장 초반 시작하자마자 생겼던 이 고점을 바로 이제 뚫을 때 호가의 움직임이 정말 예사롭지 않은 오랜만에 보는 아주 호랑이 종목이라서 바로 이제 돌파로 따로 붙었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돌파하고 눌림하고 돌파 눌림 돌파 눌림 계속 무한 반복이었고요. 이렇게 반복하다가 이렇게 이제 크게 음봉이 떨어졌죠. 9월 21일, 9시 21분에 이 음봉은 좀 의심스러웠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다가 다시 이제 돌아 나갈 때 다시 사서 요까지는 매도를 잘했는데 이 다음에 호가 움직이면서 제가 좀 속았고요. 사실은 이게 VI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게 VI를 충분히 가고도 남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순간적인 어떤 호가 움직임 때문에 여기서 털려버렸고, 저를 털자마자 이제 바로 보란듯이 5%에 가까운 슈팅이 나오면서 바로 VI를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이 눌림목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 앞에 슈팅이 나올 때와는 전혀 다른 어떤 그 힘이 전혀 달라져서 이런 힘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기다릴 때는 이렇게 투매가 이 봉 하나에 지금 7.63%짜리 봉인데요. 이렇게 이제 크게 투매가 나오면서 좀 밑에서 잡아서 아주 짧게 스캘핑으로 먹고 나왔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완전 매매를 접었죠. 그래도 이제 이게 여기서 거의 뭐 렘테크놀러지 손실에 뭐 거의 한 60% 정도를 이렇게 복구를 했고, 이 종목은 이제 뭐 끝이냐? 그건 아니고요. 이게 사실은 그 오늘 이 거래대금 상위를 한번 보시면, 자, 거래대금 상위 보시면, 자, 한국 BNC, 일동제약, 세종메디칼, 현대바이오, 대원제약, 국전약품, 자, 이렇게 다 보이죠? 이게 거래대금 상위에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그러니까 경구용 치료제들이죠. 엄밀히 따지면. 그러니까 일반 먹는 알약 형태의 경구용 치료제 관련 호재가 사실 뭐 일동제약에서 뜬 거고, 이런 이제 호재 때문에 아주 이제 오랜만에 보는 치료제 관련주들이 무더기로 거래대금을 다 집어삼키면서 매매하기는 굉장히 좋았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사실 뭐 일동제약 이거는 더 이상 이제 건드릴 수가 없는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 건드릴 수가 없다 해서 뭐 할 생각도 없었고요. 이제 대안으로 이제 대원제약을 했고, 근데 이제 이 대원제약이 그러면 이제 오늘 이렇게 큰 음봉을 그리면서 거래량까지 실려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걸로 끝이느냐? 제가 보기에는 끝이라고 하기에는 좀 섣부른 것 같고, 이것도 며칠 더 지켜보면서 이 오늘 음봉이죠. 이 음봉을 꼬리를 먹어 들어갈 때 그때 분명히 또 매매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말고는 또 복구했던, 이거 매매하기 전에 이거 이제 눌림목 기다리면서 이걸 처음에 매매했네요.
요 놈을 처음에 매매를 했고, 3분 봉을 봅시다. 아, 이게 아니구나. 신성 ENG를 보면 이거 이제 장 초반에 이제 이렇게 사서 이제 한 2, 3% 정도 먹고 나왔는데, 뭐 이게 보시기에는 이게 추격 매수처럼 보이지만 이게 아니고요. 첫 번째 봉은 그대로 그냥 사실은 이제 첫 번째 이 시작하자마자 뭔가 특이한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따라 붙으려고 했는데, 렘테크놀러지 손실 때문에 최대한 추격은 좀 자제하고 확실한 데서 하자 하는 마인드로 계속 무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다렸습니다. 기다려서 눌림에서 잡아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되돌림 슈팅에 바로 이제 정리를 했고요. 요 하고 나서 대원제약으로 넘어갔었고, 그리고 또 나름 또 복구에 도움이 된 게 아주 오랜만에 보는 이 서린바이오. 요 놈으로도 이제 나름 거의 한 20, 30% 정도를 복구를 했고요. 오랜만에 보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이제 무너졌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이렇게
안 할 거야, 이건. 안 할 거야, 이건.
알았어. 낸내 하자. 하여튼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복구를 했고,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개가 있는데 또 뭐 있을까요? 에코캡. 이것도 이제 어제 한참 매매하다가 오늘 눌림목에서 이렇게 계획대로, 다 계획된 거고요. 이렇게 계획대로 들어가서 너무 좀 힘이 없어서 이 수익권이 왔는데도 <clears throat> 시가까지 이제 욕심을 내보다가 도루묵으로 날려버렸고, 그 다음에 이게 돌아가는 모습에 다시 이거는 도저히 못 올라가겠다는 그 호가의 어떤 움직임 때문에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막판에 다시 보면 이렇게 또 이렇게 돌아가 나가는 모습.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이거는 뭐 한 3번 정도 매수를 하긴 했는데 비중은 사실 작고요. 왜냐면은 이게 2음봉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중 베팅을 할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비중은 좀 굉장히 작게 마지막에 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또 <clears throat> 사실 이제 오늘 정말 안타까운 일이 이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남겨놓겠습니다. 이상입니다.